좀 예쁘게 왔다 갔다 해야 될 거 아니야.
내가 할 테니까 그건.
이것도 잘 올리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?
어.
야, 그러면 그냥 편집을 잘해야지.
편집 안 하니까.
이제 그 화면도 넣고 해야지. 단조로우면 누가 봐?
이 목소리 다 집어넣지 마.
아, 입 다물어야지.
저 헬리콥터하고 비교 한번 해봐.
헬리콥터는 안 잡혀. 너무 멀어.
어떠냐? 이 정도면?
아, 재미가 없어.
응?
안, 잡히지가 않아.
안 잡혀? 잡아, 잡아, 잡아.
아니, 하늘이, 하늘 자체 흐려갖고 안 잡혀.
화면이?
보이질 않아.
오, 어디로 가? 컨트롤이 안 되네, 여기서는.
너무 멀어서 컨트롤 안 되는 거 아니야?
글쎄. 아, 된다. 뜨잖아.
멀어서 그렇지?
내 컨트롤 할 줄 모르니까 방향 감각을 몰라서 그래.
아니, 난 리모컨하고 쟤하고 거리가 있을 것 같은데.
거리가 100m.
100m. 이거 100m 되지. 이거는 포기해라, 안 된다.